안녕하세요, 방구석TV입니다. 충남 서산과 태안 사이에 위치한 둥그런 항아리 모양을 띤 바다, 숲에 이슬을 더한다는 뜻을 가진 가로림만. 아직까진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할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. 지난주 이곳을 직접 다녀와 보니 발빠른 연인들과 가족 단위로 여행 오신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아서 놀랐습니다. 무튼 가로림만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. 세계 오 대 갯벌 중 하나인 서해갯벌에 속한 가로림만은 해양수산부의 환경가치평가에 따르면 이곳의 경제적 가치는 연 최소 칠백억 원이 되는데요. 이러한 자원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크게 세 가지 테마의 해양정원을 조성하여 가로림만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가로림만을 위성사진으로 내려다볼 때 오른쪽은 체험과 역동적 활동 공간으로, 왼쪽은 조용한 삶과 휴식의 공간으로, 그리고 아래는 화합과 상생발전의 공간을 만들어 개인의 취향에 맞춰 여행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시기가 시기인지라 여러분들에게 여행지를 소개하는 것이 무척 조심스럽지만 한적하고 조용한 곳을 찾는 분들에게 딱 맞는 곳이라 생각이 들어 이천이십 년 현재 가로림만을 즐기는 방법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 합니다. 서산 구경 중 제오 경에 해당하는 팔봉산은 해발이 낮아 아이들과 함께 가족 산행을 하기에 좋은 곳인데요. 산 입구부터 울창한 소나무들이 등산객을 맞이해주고 해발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에 섰을 때 가로림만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어 산과 바다를 한 번에 느껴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또한 설악산의 유명 명소인 흔들바위처럼 팔봉산에도 우럭바위와 거북바위가 있는데요. 이곳에서 사진을 찍는 재미도 있고 해질녘이 되면 가로림만에 비친 노을이 장관을 이뤄서 답답했던 마음을 뻥 뚫리게 하는 그런 기분 좋은 청량감을 느끼실 수 있으니 노을이 질 때쯤 방문하셔서 한번 감상해보세요. 곰이 웅크리고 있는 형상을 닮았다에 웅도라는 이름이 지어진 이 섬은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가족, 연인과 함께 방문하기 아주 좋은 섬인데요. 비석에 쓰인 글귀처럼 바지락, 굴, 낙지, 꽃게 등 계절에 따라 채취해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껴볼 수 있고, 서산의 향토 음식 중 하나인 해수로 배추를 절여 담근 해수김치와 수육, 그리고 별미인 말린 낙지를 맛볼 수 있고, 식도락 여행뿐만이 아닌 어른들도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어촌문화 체험과 드럼통을 잘라 만든 깡통 열차를 타며 웅도 주변을 드라이브해 볼 수 있습니다. 웅도를 방문하실 분들에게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, 조수간만의 차로 섬을 들어가는 길은 하루 두 번 열리니 국립해양조사원에서 발표하는 바다 갈라짐 시간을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와우! 오, 진짜 해삼이요.
가로림만은 천혜의 바다입니다. 이 바다를 잘 보존해서 자연 그대로 보존해가지고 국가 해안 정원을 잘 함으로써 또 갯벌을 살리고 또 후손들한테 알릴 수 있도록 갯벌 체험이라든지 관광지를 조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자연과 인간, 그리고 바다와 생명이 어우러진 명품 생태공간 가로림만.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.